사업을 시작한 지 십 년 가까이 되는 것 같다. 그동안의 길을 돌이켜보면 모든 걸 혼자서 책임져야 하는 외로운 길이었던 것 같다. 물론 사업이 성장하고 발전하는 과정에서 정말 큰 보람과 기쁨도 많이 느꼈던 것 같다. 하지만 그 기쁨은 외로운 길에서의 잠깐의 휴식 정도라고 생각한다. 그 기쁨을 잠시 느끼고 다시 무거운 여정을 떠나야 하는 게 나에겐 사업인 것 같다. 처음 사업을 시작했을 때 사업이란 나에게 마치 자전거 타기 같았다. 넘어져도 다시 일어서고 부딪혀도 다시 일어나서 페달을 밟았어야 했다. 그리고 드디어 조금씩 중심을 잡기 시작했을 때 그 기쁨은 아직도 잊지 못할 정도로 값진 것이었다. 하지만 그 기쁨을 오래 느낄 순 없었다. 자전거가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 다시 계속해서 페달을 끊임없이 밟았어야 했었다. 사업에서 많은 부분들은 매우 현실적인 문제들이다. 숫자와 관련된 문제들이고 생계와 관련된 문제들이다. 그리고 사장은 이 모든 걸 책임져야 하는 직업이다. 원인이 무엇이든 누구의 잘못이든 이유가 무엇이든 사업체와 관련된 모든 문제는 모두 사장의 책임이다. 그렇게 생각해야 회사가 성장하고 그렇게 생각해야 회사가 발전한다. 모든 것을 온전히 책임진다는 것. 내 자신을 온전히 몰입시키는데 이보다 더 좋은 동기부여가 어디 있을까? 사업을 하면서 나의 가능성에 하루하루 도전했었고 평생 모르고 지나쳤을 수 있는 나의 새로운 모습을 발견할 수도 있었다.
You were a friend who wraps comfort around me. You were a wide open space, I'll breathe easy. You are love. You are love. Jesus, the love who pulls me out of hiding. Jesus, the beautiful light I'll abide in. You are love.
사장은 힘들어도 힘든 내색을 하면 안 된다. 사장은 두려워도 겁먹으면 안 된다.
Your heart is
사장은 돈 벌어도 돈 자랑하면 안 된다.
Your heart always beats kindly. Your heart is kind.
사장은 주위 사람을 챙겨야 하고 자신을 숙일 줄 알아야 한다. 사장은 새로운 비전을 제시하고 도전할 줄 알아야 한다. 사장은 같이 일하는 사람을 부자로 만들어 줄 수 있어야 한다. 아직도 이런 목표를 다시 다짐해야 하는 걸 보니 나는 아직도 더 많이 배우고 성숙해야 하는 애송이 사장인가 보다. 그래도 난 나의 직업이 좋다. 모든 걸 책임지고 긴 외로움을 견뎌야 하는 직업이지만 난 나의 직업이 좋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도전할 것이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길스였습니다.